안녕하십니까. 2019학년도 서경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이찬진입니다.
지하실에 생쥐가 모르는 것도 아닌데 뭔지 모르시겠다고요. 이런 짓을 하면 영웅이 될 줄 아셨어요? 제가 죄송하다 그럴 줄 아셨냐고요. 아버지가 아무리 이런 짓을 해도 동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눈물 한 방울도 없을 거라고요.
입시가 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되게 힘든 그런 시기라고 저한테 인식이 됐었었는데요. 저희 카타르시스 선생님들을 뵙고 그런 고민을 아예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즐겁게 재밌게 입시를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거짓된 축복 속에 보내야 하나, 붙잡으려 해도 내 손등 사이로 내 사랑 전부 녹아 흩어져. 간다.
카타르시스 화이팅! 입시는 카타르시스!